오늘 우리가 읽은 이 3장의 내용에서는 세 친구들에 관한 이야기가 기록되고 있습니다. 느부갓네살 왕이 두라 평지라고 하는 곳, 그곳에다가 금으로 입혀서 큰 신상을 만드는데 그 크기가 무려 높이가 60규빗이고 그 너비가 6규빗이 된다, 이렇게 말합니다. 간단하게 말하면 한 3m 정도의 이렇게 폭을 가지고 있고 높이가 한 30m 정도 되는 큰 금으로 입힌 신상을 만들어 놓고 그 신상 앞에 모든 사람들을 다 경배하게 하는 명령을 내립니다. 그런데 그 광경 속에는 모든 악기들을 동원해서 그 음악의 소리가 날 때 그 신상에게 경배하는 그런 명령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은 다 그 악기 소리에 맞추어서 신상을 향해서 엎드려 절하게 된 것입니다. 바로 그러한 순간에 지방에서 높은 지위를 맡고 있었던 이 다니엘의 세 친구들에게도 역시 그러한 명령이 내리게 되었는데 이들은 그 자리에 함께 하지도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자 많은 다른 이 갈대아 사람들, 바벨론 사람들이 그들의 태도에 대해서 왕에게 고소하게 됩니다. 고소한 다음에 일어나게 된 모든 사건이 우리가 읽은 이 8절부터 마지막 절까지 쭉 기록이 되고 있습니다. 왕께서 내렸던 모든 명령들을 이 세 사람은 정면적으로 왕의 명령을 거절했다고 말하자 이 왕이 그 말을 듣고는 그들을 왕 앞에 다 불러들이게 되죠. 우리가 읽을 말씀 가운데서 여기 12절에 보면은 그들을 향한 고소의 내용들이 표현되어 있는데, 이제 몇 유다 사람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는 왕이 세워 바벨론 지방을 다스리게 하신 자이거늘 왕이여 이 사람들이 왕을 높이지 아니하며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하며 왕의 세우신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하나이다. 그러한 말을 들었던 느부갓네살 왕이 무척이나 분노하게 됩니다. 그리고서 그들을 왕 앞에 불러들여요. 13절에 보니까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를 끌어오라, 이렇게 왕의 명령이 내려졌고 마침내 그들은 왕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왕은 부드럽게 그들에게 사실을 확인합니다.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너희가 내 신을 섬기지 아니하면 내가 세운 금신상에게 절하지 아니한다 하는 말을 들었는데, 이게 사실이냐 이렇게 묻습니다. 왕이 굉장히 차분하게 묻는 겁니다. 다시 한번 내가 기회를 줄 테니 이제 그렇게 하도록 해라. 그래가지고 다시 장엄한 음악을 울려 퍼지게 합니다. 15절에 이제라도 너희가 준비하였다가 모든 악기가 연주될 때 그 신상 앞에 절하면 좋겠다 이렇게 말합니다. 하지만 너희가 만일 절하지 아니한다면 맹렬히 타는 풀무불에 너희를 던져 넣을 것이다. 능히 너희를 건져낼 그러한 신이 과연 누구이겠느냐? 그러한 신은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이야기하는 겁니다. 부드럽게 확인을 하고 부드럽게 그들을 다시 기회를 주어서 권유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또 한편 그 부드러운 권유를 뿌리쳤을 때는 맹렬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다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한편으로는 당근을 주는 것이고 또 한편으로는 채찍을 보여주는 겁니다. 이 세 친구들의 대답이 어떠합니까? 느부갓네살이여, 우리가 이 일에 대해서 왕에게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이렇게 답변합니다. 17절 계속해서 보시면 왕이여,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우리를 맹렬히 타는 풀무불 가운데서 능히 건져내실 것이고 왕의 손에서도 건져내실 것입니다. 그렇게 하지 아니하실지라도 왕이여, 우리가 왕의 신들을 섬기지도 아니하고 왕이 섬기는 그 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줄을 아옵소서. 왕이 아무리 말씀하셔도 그 부분에 대해서는 더 이상 말씀드릴 필요가 없습니다. 그것에 관하여서는 아주 확고하다고 하는 것을 왕 앞에 또릿또릿하게 말을 하는 것입니다. 당시에 많은 신하들은 그런 자들이 많았을 거예요. 우리가 앞에 읽은 것처럼 왕을 높일 필요가 없고 왕의 신들을 섬길 필요가 없어도 왕이 요구하는 것, 음악 소리에 맞추어서 그냥 한번 절하면 되는 것이었습니다. 그들의 마음이 어떠한 게 중요한 게 아니었어요. 왕의 그 말과 왕의 권세 앞에 그들이 고개를 숙이고 하라는 대로 했으면 될 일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이 세 친구들의 대답은 어떻습니까? 마음이 그러면 행실도 그렇게 나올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마음은 이렇게 있으면서 행실은 저렇게 행하는 것을 용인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이들의 마음이 어떤 겁니까? 한결같고 충성스러운 것입니다. 그들이 바벨론 나라에서 높은 지위와 관직에 있으면서 그들이 어떠한 자들로 살았을까요? 하나님을 섬기라고 하는 그 신앙에 관하여서는 확고한 그런 신앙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그들이 다른 일들에 관하여서는 그들의 속마음이 곧 그들의 말이고 그들의 속마음이 곧 그들의 행실입니다. 이걸 온전하다라고 말하는 겁니다. 겉으로는 따르게 행동하면서 속으로는 어떤 마음을 가지고 있어도 괜찮다 이런 태도가 아니고 그가 마음에 품고 있는 그 생각이 곧 그의 말이고 그의 행동이 된다는 겁니다. 충성스러운 사람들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아무리 그 왕을 향해서 충성스럽다 하더라도 세상의 군주보다 더 크신 하늘과 땅의 하나님이신 천지의 주재가 되시는 그 하나님을 거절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들의 진정한 왕은 눈에 보이는 세상의 군주와 그 권세가 아니라 보이지 아니하시지만 세상의 어떤 군주보다도 더 크신 천지의 주재이신 하나님이 그들의 진정한 왕이셨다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왕이시여, 우리는 대답할 필요가 없습니다. 우리는 그 섬기는 하나님을 믿기에 그 하나님은 능히 왕의 손으로부터, 왕이 섬기는 신의 손길로부터 능히 건져내실 수 있는 분입니다. 극렬하게 타는 풀무불 가운데 있더라도 능히 건져내실 수 있는 분이십니다. 하지만 그 진정한 왕 되신 하나님이 그렇게 하지 아니하시고 그 풀무불 가운데 죽는다 하더라도 우리는 왕의 신들을 향해서 그렇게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왕을 향한 그들의 충성스러움은 분명히 있었어요. 그러나 왕의 신들을 섬기지 아니할 것이다. 왕이 세운 그 금신상에게 절하지도 아니할 것입니다. 이렇게 확고하게 대답을 하게 된 것입니다. 이 말을 들었던 이 느부갓네살은 얼마나 자신이 부드럽게 권유를 하고 하는데도 듣지 않는 그들의 태도를 보면서 분이 아주 가득했습니다. 그래서 평소보다도 7배나 뜨겁게 이 풀무불을 데핀 다음에 그 풀무불에 그대로 있는 모습 그대로 던져 버리라고 하는 명령을 내리게 된 것입니다. 그 불이 얼마나 뜨거웠는지 그 불을 지피는 사람들이 그 불에 타 죽을 만큼 그렇게 극렬하게 타는 풀무불 가운데 던져졌는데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머리털 하나, 그들이 입은 그 옷 하나, 어느 곳 하나도 손상된 일이 없이 있는 광경을 왕과 모든 신하들이 다 그것을 눈으로 지켜보게 된 것입니다. 24절 가서 보면 그때에 느부갓네살 왕이 급히 놀라 일어나서 모사들에게 물어 이르되 우리가 결박하여 불 가운데 던진 자는 세 사람이 아니었느냐? 맞습니다. 왕이시여, 세 사람이었습니다. 왕이 말합니다. 결박되지 아니한 네 사람이 불 가운데로 다니고 있는 것, 그런데 상하지도 않고 그 넷째 모양은 신들의 아들과 같다. 이렇게 왕이 말을 하게 됩니다. 25절에 이렇게 표현하죠.
그 뜨거운 풀무 가운데서 세 사람이 던져졌지만 세 사람이 아니라 넷이 움직이는 것을 보고 그 세 사람 말고 또 한 사람 마치 신들의 아들과 같은 형상을 가지고 있지 않느냐, 이것을 왕이 직접 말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나서 그 왕이 깜짝 놀라서 이렇게 말하는 것이죠. 26절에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종 사드락 메삭 아벳느고야 나와서 이리로 오라. 그들이 그 풀무 가운데서 아무것도 상하지 않은 채 나오게 된 것입니다. 그들을 향해서 그 일들을 가운데서 이 느부갓네살이 어떤 반응을 보이냐면 28절 가서 보면은 이렇게 말합니다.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그가 그의 천사를 보내사 자기를 의뢰하고 그들의 몸을 바쳐 왕의 명령을 거역하고 그 하나님 밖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아니하며 그에게 절하지도 아니한 종들을 구원하셨도다. 그들과 함께 하신 하나님의 역사를 세상의 가장 큰 힘과 권세를 가진 군주의 입을 통해서 고백되게 한 것입니다. 그들의 한결같은 그 충성스러움에 응답하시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향해서 그가 높이 찬양하는 그런 반전이 일어나게 되었던 것입니다. 느부갓네살은 거기에 멈추지 않고 조서를 내리는데 이러한 조서를 내린 것입니다. 29절 보니까 각 백성과 각 나라와 각 언어를 말하는 자가 모두 사드락과 메삭과 아벳느고의 하나님께 경솔히 말하거든 그 몸을 쪼개고 그 집을 거름터로 삼으라, 이렇게 명령을 내리게 됩니다. 이같이 사람을 구원할 다른 신이 없다, 이렇게 말하면서 느부갓네살이 바벨론의 그러한 조서를 내리는 그런 놀라운 일이 펼쳐지게 된 것입니다. 그 결과 그들은 더욱더 그 바벨론 지방에서 높은 관직에 있게 되는 결과를 맞게 되었습니다. 위기가 곧 기회로 바뀌어 버리는 그런 순간을 하나님께서 경험하게 하신 것이죠. 하나님께서 행하시는 역사는 어떻게 보면 작은 그런 일들 속에서 하나님의 위대한 역사는 펼쳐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는 또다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게 뭡니까? 세 사람이 목숨을 건 것이죠. 생명을 걸고 그들의 충성스러움을 하나님 앞에서 나타낸 것입니다. 신앙의 절개를 보인 것이고 여기에는 한 발치도 양보할 여지가 없다는 겁니다. 이것은 너무나 분명하고 너무나 선명한 길이기에 생각할 필요도 없고 대답할 필요도 없는 일이라고 하는 그들의 한결같은 충성스러움, 하나님을 향한 그들의 일관된 마음, 신앙의 절개, 이것을 하나님은 사용하셔서 세상 군주의 입을 하나님께서 오히려 찬송하는 입술로 바꾸었고, 그들이 섬기는 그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군주의 입을 통해서 바벨론 전체의 조서로 내려지게 되는 놀라운 역사를 하나님이 행해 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역사는 이렇게 진행되고 시작이 되고 있는 것을 우리는 볼 수 있는 것이죠. 오늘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도 끊임없이 사단은 우리를 향해서 때로는 부드럽게 회유하죠. 그리고 또 한편으로는 협박과 공갈을 한 것입니다. 당근과 채찍을 통해서 우리를 끊임없이 유혹하면서 우리의 신앙을 타협하고 우리의 신앙의 변질을 끊임없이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떠한 자로 살아야 될까요? 신앙의 절개를 지키는 것입니다. 우리가 1장에서 확인한 것처럼 뜻을 정해서 내가 더럽혀지지 않겠다, 내가 하나님 앞에 이 부분에 관하여서는 확고하게 서겠다는 그러한 신앙의 결단과 절개를 지켜가야 될 우리의 삶을 이들은 잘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의 신앙적인 이런 용기와 결단은 세상의 군주보다 더 크신 진정한 하늘과 땅의 왕 되신 하나님을 언제나 바라보고 믿고 사는 데서 그러한 신앙적인 용기와 결단이 나올 수 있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의 눈이 보이지 않지만 가장 크신 왕 되신 우리 하나님, 그 하나님을 언제나 믿고 살아가는 삶을 통해서 우리 신앙의 절개를 잘 지켜가는 복된 성도들, 교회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두운 시대를 살아도 오직 하나님을 바라보고 경외하는 자에게 빛을 비추어 주시고 그들의 자그마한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놀라운 구원의 역사를 펼쳐가신 하나님의 손길을 봅니다. 제가 이 땅에 사는 동안 동일한 믿음의 선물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믿음을 따라 사는 백성으로 저희들을 세워주신 것을 기억하고 앞선 신앙의 훌륭한 선배들의 그 충성스러운 한결같음과 일관된 신앙의 모습을 오늘 살고 있는 저희들에게 잘 가르쳐 주시고 또 그렇게 배워가는 저희 복된 성도들이 다 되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은밀하게, 때로는 부드럽게, 때로는 공가와 협박으로 끊임없이 우리의 신앙의 절개를 바꿀 요구를 하고 있는 이 세상 가운데서도 항상 하나님을 경외하고 누구보다 더 크신 그 크신 하나님을 우리의 왕으로 모시고 살아가는 복된 성도들 교회가 되게 해 주옵소서. 은혜의 보호자 앞에 나와 간구하는 심령들을 시간도 용납하시고 그런 믿음으로 살도록 저희들을 도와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